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백두산 경제방송입니다. 자, 제가 간간히 받고 있는 이 찌라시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어, 요새 시장에서 좀 핫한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베이비 도지 코인 요거를 좀 살펴볼 건데 어, 시장에서 조금 돌고 있는 이 찌라시 내용들 조금 점검해가지고 어, 팩트 유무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최근에 머스크, 일론 머스크 소셜미디어죠. 플랫폼 X, 예전에 트위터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올해 이 피투피 결제를 도입을 하겠다. 그래서 도지코인을 눈여겨봐라, 이러한 얘기를 일론 머스크가 연초에 한번 하면서 시장에 좀 많은 관심이 도지코인을 비롯해 가지고 베이비 도지코인 이런 밈코인들 쪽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베이비 도지코인이 상장된 거래소 중에서 상장이 안 된 곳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바이낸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거는 이 바이낸스의 상장이 임박했다라는 이 찌라시가 암암리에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팩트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바로 한번 살펴보면은 이 베이비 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 일론 머스크가 한 이 년 전에 이렇게 한번 장난삼아 올린 적이 있어요. 베이비 도지 코인, 베이비 도지 두두두두. 자, 이렇게 하면서 이게 갑자기 얼마나 상승을 했냐 하면은 삼천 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이게 이 년 전인데요. 지금 현재에도 보시면은 연초도 되고 이렇게 했는데 전부 트위터에 이 추종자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베이비 도지 두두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그대로 올리고 있는데 이 추종자들이 쉽게 말하면은 이 베이비 도지 코인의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는 구성원들입니다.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되면은 결국 이 코인에 대해서 물량을 안 내놓고 계속 사게 되면서 가격이 엄청난 상승이 아니고 그냥 대폭등을 보이게 되는 게 이 밈코인들의 상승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는 일반적인 흐름이죠. 우리 이거를 잘 기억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자, 밑줄 치고 꼭 기억하세요. 자, 무슨 얘기냐? 밈코인은 가격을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커뮤니티의 활성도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게 말이 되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코인 시장 쪽에서의 하나의 트렌드로 잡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단돈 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막 수십 수백억을 버는 게 이 밈코인에 대한 투자 매력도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도지코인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들어보셨던 이 시바이누부터 해가지고 뭐 코코이누, 페페, 심슨 이런 코인들이 다 그런 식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뭐가 중요하다? 커뮤니티 활성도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 부분을 꼭 밑줄 치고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커뮤니티 활성도 자리 잡히는 이런 코인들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이렇게 한 차례 띄운 다음에 좀 빠져 있었을 때 대형 거래소 쪽으로 많은 상장을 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게이트 아이오, 그 다음에 뭐 오케이엑스, 비트겟, 바이비트, 빙엑스, 이런 쪽으로 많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 세계 일 위 거래소가 어디예요? 바이낸스죠. 그리고 이 등이 어디입니까? 코인베이스잖아요. 미국계 베이스로 하는 이 거래소. 자, 이 두 개는 지금 현재 상장이 안 되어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 쪽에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의 상장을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러한 얘기가 제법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베이비 도지코인이 노출이 될 거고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다시 한번 폭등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폭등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 일론 머스크하고 관련되어 있는 도지부터 에이아이 도지 그리고 베이비 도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밀어주고 있는 모습이니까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바이낸스 소식지인데요. 보시면은 일론 머스크 관련된 도지부터 해가지고 에이아이 도지, 그 다음에 뭐 밈코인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활성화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도지코인 홀더분들 대부분 베이비 도지코인도 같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홀더분들한테는 이게 엄청난 호재가 된다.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 거래소별로 이렇게 거래 대금을 봤을 때 거의 뭐 이 등부터 쭉 합쳐놔도 바이낸스한테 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몇천 배의 상승을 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다. 일단 보시고요. 자, 그러면 그 이유가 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제가 받아본 찌라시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 밈코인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어느 밈코인이 이천이십사 년도 가장 bullish, 가장 강하게 올라갈 것 같아요 하고 물어보니까 베이비 도지코인이 압도적으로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뭐 플로키부터 뭐 일론, 그 다음에 비누 이런 쪽은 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일 점 일 퍼센트, 구 점 육 퍼센트 밖에 안 나는데 거의 뭐 육십 퍼센트 절반 이상이 대부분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 올해 가장 큰 상승을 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죠. 이거는 단순하게 설문 개념이지만 그만큼 커뮤니티가 많이 활성이 되어 있다는 걸 반증을 하는 겁니다. 커뮤니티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이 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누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밈코인이 다시 한번 움직이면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쪽으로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순간 엄청난 커뮤니티 팔로우 해가지고 상승을 볼 수밖에 없다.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보면 이런 거 top highlight project라고 되어 있죠. 프로젝트는 대부분 코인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올해 같은 경우 지난 한 삼십 일 동안 가정을 해봤을 때 지금 여기서 어느 커뮤니티가 가장 많은 활성도를 보이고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DeFi 쪽으로 해가지고 베이비 도지코인 swap 이쪽에 당당하게 이름을 딱 올리고 있죠. 이거를 또 역시 이 커뮤니티의 활성도를 상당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뮤니티 파워가 상당히 크다 보니까 바이낸스 입장에서도 이거를 뭐 상장을 안 시키기에는 그렇고 상당히 눈치 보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상장에 임박했다는 게 뭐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을 제가 제가 원화로 바꿔서 보거든요. 보면 소수점 아래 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한 다섯 배, 동그라미가 다섯 배가 붙는 이 정도 상승을 보이게 되면 베이비 도지코인은 그냥 단순하게 일 원이 될 뿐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현재 가격대에서는 엄청난 상승을 보일 수가 있다. 이 구간에서 삼천 배가 올랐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직전 고점만 가고 하더라도 몇만 배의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단순하게 얘기하면 지금 소수점 단위인데 일 원이 되는 순간 나는 이 베이비 도지코인에 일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나는 십억을 벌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폭등하는 게 밈코인이죠. 자, 그래서 내가 담배 한 두 갑 살 돈 일만 원을 베이비 도지코인에 사게 되면 한 십억 정도를 터뜨리면 받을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나 이런 밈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which crypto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어느 게 가장 강력한 상승 경험을 보일까? 여기에서도 조사를 했는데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밈코인이 등극이 되었죠. 우리가 지금 코인 시장 쪽으로 alt가 움직였을 때 첫 번째로 DeFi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부터 해가지고 엔에프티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데 지금 이쪽 애들이 그래도 삼십일 퍼센트 정도 독보적으로 보입니다만 그걸 뛰어넘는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DeFi, 알더블유에이, social, 에이아이 이런 쪽은 다 합치면 한 삼십오 퍼센트 되는데 하나의 섹터로 해가지고 두세 개를 합치는 것보다 큰 게 바로 밈코인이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밈코인이 왜 이렇게 강력하냐 하면 일반 코인들이 한 다섯, 여섯 배 움직일 정도면 밈코인들은 뭐 수천 배, 오천부터 한 육만 배의 상승을 보이게 되니까 그만큼 관심이 뜨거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 있잖아요. 일주일에 이런 밈코인을 단돈 만 원, 응? 또 아니면 오천 원 이렇게 한번 사볼 만해요. 자, 내가 어떤 대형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백만 원을 산다. 그럼 난 이 백만 원에서 단돈 만 원만 떼가지고 이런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으면 밈코인들이 내 계좌를 불려주게 되는 겁니다. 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내 돈을 불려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밈코인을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게 내 계좌 수익을 역전시키는 하나의 투자 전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연초에 에스이씨 관련해가지고 어떤 뭐 구독자가 질문을 했는데 결국에는 엘에프지 도지가 to the moon으로 간다. 이거 한마디로 그냥 욕인데요. 도지가 달나라로 갈 거다. 달이 아니고요. 로켓, 엄청난 급등을 보이게 될 거다. 그 멘트를 하게 되면서 도지코인에 대해서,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서, 에이아이 도지에 대해서 상당한 이제 립 서비스가 시작이 되고 있다. 자, 그러면 기정사실이죠. 일론 머스크가 립 서비스 시작하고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있는 이런 코인들, 특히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 밈코인들은 앞으로 강세장에 딱 맞닥뜨리는 순간 엄청난 대폭등을 다시 한번 볼 수밖에 없다. 지금 도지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제 주변에도 도지코인 한창 꼭대기에서 잡아가지고 채굴기까지 사가지고 지금 채굴하고 있던데 그렇게 움직이고 났을 때 사봤자 잘 안 올라요. 차라리 커뮤니티가 이제 활성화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고, 특히 도지코인이 바이낸스 상장이 되면은 거기에 관련된 밈코인들은 더 큰 상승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코인에 내 돈 단돈 만원 사시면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흔히 말하는 이 코인판에서 졸업을 해서 평생 여유있게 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뭔 코인, 무슨 코인이야, 밈코인이 뭐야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지금부터 공유드릴 이 밈코인에 대해서는 만원 말고요, 삼만 원어치 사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보통 한 만원, 오천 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뭐 하루 담배값이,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오천 원이잖아요. 한 두 갑 줄이면은 만 원이니까 일주일씩 담배 끊고 딱 삼만 원으로 이 밈코인 한번 사보시길 바랍니다. 자, 왜냐하면은 제가 오늘 공유드릴 이 밈코인은 앞으로 한 석 달 정도 남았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딱 걸려 있잖아요. 이 반감기에는 대형 코인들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밈코인들의 강세가 아주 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커뮤니티도 지금 현재 활성화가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바닥에서 잡아가는 그러한 흐름을 기대를 할 수 있고요. 얘들이 움직이면 도지코인 삼천 배만큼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공유하는 코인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스택스 기반의 밈코인인데요. 얘들 같은 경우에 반감기에 엮여버리면 스택스가 비트코인을 추종하는, 비트코인을 업그레이드 시킨 이 코인이기 때문에 얘를 베이스로 하는 밈코인이 앞으로 대폭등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보통 만원치 사라고 하는데 오늘 이 코인은 삼만 원치 사라고 하잖아요. 삼만 원 사셔가지고 삼십억을 벌게 되면 분명히 저한테 고마워하실 거예요. 고마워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지금 현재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니 삼십억을 버는데 구독 한번 누르기가 그렇게 힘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갑니다. 자, 이 밈코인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위에 제 개인 연락처가 보일 겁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번으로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밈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잉 아니에요. 밈입니다. 밈. 밈코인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받는 이유 다들 아시죠? 제 이 코인을 제가 시청자 구독자님도 돈 벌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유료 리딩업자들이 이거 받아가지고 돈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무조건 제가 직접 받고 이 코인 소개해드립니다. 문자로 밈코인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바로 일괄적으로 보내드립니다. 어떤 코인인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얼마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거 다 알려드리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 나는 삼만 원 한번 투자해가지고 한 삼십억 벌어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뭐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번으로 밈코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돈이 되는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